안녕하십니까, 상놈티비 시청자 여러분, 상놈티비의 수노입니다. 자, 제가 상놈티비 개국 이래로 처음으로 단독 컨텐츠를 준비해봤는데요. 어떤 컨텐츠냐? 요리와 먹방을 같이 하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자, 오늘 그래서 어떤 요리를 준비했냐? 오늘 요리라고 하기엔 좀 애매한데, 왜냐면은 라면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라면도 맛있게 끓이면 요리가 될 수 있다. 그 정도의 맛을 낼 수 있다. 이걸 제가 보여드리고자 이 라면을 준비해봤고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끓여주신 그 방법 그대로 한번 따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잘하는 요리 실력은 아니지만 따라하면은 뭐 이 정도의 맛을 낼 수 있다. 뭐 이런 걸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한번 준비해봤고요. 엄청 어떻게 보면 유용하죠. 고객님들도. 아, 고객님 뭐야? 누구야? 고객님 누구 어디 계셔? 여러분들도 따라하면은 이 정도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어떻게 보면은 되게 유익한 그런 채널이에요. 엄청 유익하죠? 네, 유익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떤 라면을 준비했냐? 이 라면이 사실 되게 중요하죠? 어떤 라면이냐? 자, 오늘 준비한 라면 괄도네넴띤입니다. 괄도네넴띤. 근데 이 팔도 비빔면에서 삼십오 주년 기념으로 한정판을 만든 거예요. 어, 여기 보시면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 매운맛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원래 팔도 비빔면보다 좀 맵게 만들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한정판으로 만들었는데, 근데 이게 한정판 치고 굉장히 많이 팔아요. 어, 이렇게 검색창에 검색해 보시면은 삼천구백 원에 다섯 봉에 삼천구백 원. 자, 그리고 이걸 끓일 건데, 끓이려면은 이제 취사도구가 필요하겠죠? 네, 아, 기가 막혔다, 그죠? 자, 이제 재료들을 하나씩 소개해 볼게요.
자, 보시면 제일 중요한 팔도비빔면, 오이, 계란, 삶은 계란, 깨, 참기름, 음, 열무김치.
이게 꼭 필요해요. 어, 이걸 넣어야 저희가 어머니가 해주신 맛이 그대로 납니다. 자, 열무김치가 집에 없으신 분들은 굳이 열무로 안 하셔도 돼요. 그냥 김치로 하셔도 되고, 있으신 분들은 네, 열무김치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식자재로 준비를 해줄 건데, 일단 위생이 되게 중요하겠죠. 오이, 오이 먼저 쓸어줄 건데, 이 오이는 어떻게 쓰냐? 어슷썰기 아시나요? 어슷썰기? 어슷썰기라는 게 이렇게 약간 비껴 쓴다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처음 거가 제일 중요해요. 이렇게 남는 거는 먹어주시면 돼요. 얇게 손 조심하시고. 왜 이러지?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휴, 이렇게. 쉽지 않네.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요것도 이제 얇게, 최대한 얇게 썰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요. 왜냐면 오이 맛만 날 수 있으니까. 어, 남은 건 다 먹어주시면 돼요.
아. 자, 이렇게 계란도 준비해주시고, 김치는 그냥 쓰지 않고 어차피 열무김치니까 그냥 이거 이대로 올릴게요. 어, 어느 정도 썰려 있어서 그냥 올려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잠시 후.
자, 이렇게 비빔면이 완성됐습니다. 일단은 그냥 비빔면이랑 무슨 차이인지 알아야 되니까 이것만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음, 비빔면이랑 똑같은데요. 어, 진짜 좀 매워요. 그 차이? 별 차이는 없네요. 자, 이제 그러면 저희 어머니가 해주신 그 방법 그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참기름. 자, 조금, 조금만 넣어야 돼요. 많이 넣으면 참기름 맛이 강해져가지고 비빔면의 맛이 안 나요. 그 다음에 오이, 이렇게 김치, 계란.
어떻습니까? 와우. 요리를 못한 제가 어떤 이런 요리를 만들었다는 이 자체가 참 감격스럽네요. <laughs> 매워서 웃는 거 아니에요. 자, 그리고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어요. 아, 그래서 그런지 좀 맵네요. 자, 그리고 이제 깨, 깨를 뿌려줄 건데 그냥 뿌리면 재미없잖아, 그죠? 깨는 또 뿌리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뿌리냐? 하... 여러분들 진지하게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집에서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저 그리고 혹시, 혹시나 몰라서 제가 드리는 말씀인데, 이런 모습을 보고 혹시 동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절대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저는 이게 정말 재밌어서 하는 거예요. 어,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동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혹시라도 이게 동정하셔가지고 이렇게 댓글로 화이팅! 어? 이런 응원의 메시지나 어? 구독을 해주시거나 좋아요를 눌러주시거나 혹시 이런 분들 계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열심히 할게요. 자, 이제 고명을 올리고 먹어보겠습니다. 자, 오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음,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이 오이를 꼭 넣어서 먹으세요. 이게 오이랑 비빔면이랑 같이 먹으니까 이 매운맛이 좀 살짝 중화되면서 맵지만 오이가 좀 살짝 이렇게 잡아주는 그런 역할. 음, 아, 열무. 아, 이거 열무가 다 했다, 이거는 진짜. 아.
엄마? 엄마! 엄마의 맛이네요. 어우, 매워. 왜 이렇게 매워? 우마이. 어우, 맛있는데 너무 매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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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매운데? 어우, 죽겠네. 어, 왜 불고 있어? 왜 불고 있어? 여러분들 매운 거 많이 드시지 마세요. 이렇게 위험해요. 괄도네넴띤을 먹어봤는데요. 매워요. 많이 매워. 지금 너무 매워가지고 지금 아, 이게 내장지가 오네. 이게 맵기 정도가 어느 정도냐면은 그 불닭볶음면 있죠? 불닭볶음면. 그거보다는 좀 덜 매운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충분히 매워요. 충분히. 예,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드셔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 저처럼 못 드시는 분들은 뭐 오이, 뭐 계란 이거 몰라도 이거는 안 매울 수가 없어요. 이건 무조건 매워요. 이거 드시지 마세요. 그냥 팔도비빔면 드세요. 자, 이렇게 오늘 첫 컨텐츠를 준비해봤고요. 또 앞으로도 이런 컨텐츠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 이거 언제 치우냐?